안녕하세요. 새해가 시작된 지도 벌써 삼월이네요. 오늘은 하나쯤은 꼭 있어야 할 이너 아이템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제가 산 엄마 옷 후기들과 지금 살 수 있는 옷들까지 모아봤어요. 그럼 시작! 첫 번째로 제가 산 엄마 이너 아이템 중 추천할 옷은 레트바이티의 니트예요. 늦봄이나 여름을 제외한 초봄이나 가을, 겨울의 이너는 대부분 울이나 캐시미어가 들어간 니트를 입으실 텐데요. 옆과 등 쪽이 니트 소재가 아닌 블라우스 소재인 폴리와 레이온으로 되어 있는데요. 입었을 때 앞면은 기본적인 니트지만 훨씬 더 여유로운 핏을 만들어주죠. 보통 이너를 크게 입지는 않아요. 근데 니트 소재라면 너무 딱 맞아서 불편할 때도 있거든요. 이렇게 접혀져 있으면서 스타일을 해치지 않다가 움직일 땐 활동하기 편하게 범위를 늘려주는 역할을 하죠. 예전 트위드 자켓 소개해드릴 때 같이 매치했던 니트가 바로 이 니트였는데요. 오픈해서 입어도 앞부분은 모소재라 따뜻하고 전체적인 부피감이 적기 때문에 자켓을 입었을 때 옷의 형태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이너 아이템이 의외로 까다로운 게 가볍게 입자니 소재가 맞지 않고 소재를 맞추자니 옷의 부피 때문에 우겨넣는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간절기 자켓뿐 아니라 이렇게 두꺼운 겨울 아우터와 매치를 해도 추워 보이지 않으면서 베이직한 역할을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 이너 아이템으로 니트를 사신다면 이렇게 모나 캐시미어와 함께 폴리나 레이온 혼방이 된 니트를 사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 그 다음 제가 산 엄마 옷 중 추천할 스타일은 반폴라 블라우스입니다. 보통 목이 올라오는 건 니트로 많이 사시는데요. 전 조금 반대인 게 목폴라 니트의 경우는 타이트하면 타이트한 핏, 아니면 루즈 핏, 보통 이 두 개가 대부분이에요. 완전 이너용으로 타이트한 핏이면 자켓을 걸쳐도 오픈하기 부담스럽고 조금 여유롭게 입자고 해도 목부터 시작하는 부피감 때문에 아우터 입기가 까다로워요. 그래서 블라우스 소재라면 핏이 여유로워도 소재가 가벼워서 부담스럽지 않게 다양한 아우터들의 이너로 매치할 수 있어요. 또 반폴라라서 보기에도 느끼기에도 덜 답답해요. 이렇게 원피스형 자켓 안에 입어도 되고요. 만약 니트라면 조금 부담스러웠겠죠. 초반에 보여드린 것처럼 오픈하고 스카프와 매치를 해도 예뻐요. 블라우스 소재다 보니 레이어드를 해도 매치가 쉬워요.
그래서 어떤 걸 고르시길 제가 추천하냐면요. 모나 캐시미어 니트에 폴리나 레이온 같은 블라우스 소재가 혼방된 니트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따뜻함은 유지해주면서도 활동성과 신체 보완 대부분 있죠. 이런 것도 해주고요. 그러면서 어떤 아우터와 매치를 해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반폴라 블라우스요. 목 길이 신경 안 쓰고 입어도 되고 니트 안에 입기도 좋아요. 스카프와 매치를 해도 목 부분이 답답해지지 않고요. 근데 사실 제가 보여드린 엄마 옷들은 다 몇 년 전에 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구하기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살 수 있는 거 골라왔어요. 이렇게 디자인의 디테일이 있는 옷들은 이너로는 맞지 않아요. 타이트하게 붙어 부피감이 없다고 해도 혹은 디테일이 부피감을 만들어내도 어려워요. 이런 케이블 니트 같은 경우도 이너로 많이 입지만 타이트하게 붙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중년 여성들에겐 쉽지 않아요. 근데 나는 너무 심플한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디테일이 있는 이너도 괜찮아 라고 하시면 이런 니트도 괜찮아 보여요. 목 부분에 살짝 브이넥으로 파진 것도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의 디자인이고요. 팔 부분의 퍼프도 니트 소재가 아닌 다른 아우터들, 뭐 재킷이나 코트 같은 것들은 다 쉽게 매치할 수 있을 정도예요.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면 스카프나 목걸이 같은 것만 걸치고 단독으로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근데 또 날씨 풀리는 건 금방이잖아요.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면 이런 니트가 단독으로 입기도 이너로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팔과 아래 끝부분이 튤 소재로 배색이 되어 있어서 베이직하지만 심심해 보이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어떤 아우터와 입어도 매치하기 쉬워 보여요. 다만 크롭 기장이라 저희 엄마 같은 연령대가 조금 있으신 어머님들은 부담스러울 수 있으세요. 근데 배를 가린다고 애매한 기장의 상의를 내놓는 게 더 배를 부각되게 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기장이 높으면서 편한 하의가 있으시다면 과하지 않은 크롭 상의를 도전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요. 그리고 이너 아이템으로는 피해야 할 게 이런 베이직하지만 루즈한 니트인데요. 보기에는 디자인이 심플하고 또 루즈하니까 편하게 이너로 입을 수 있겠지 하시겠지만 실제로 이너로 입으면 저 루즈한 니트 부분들이 다 겹쳐져서 아우터에 낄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아우터도 여유로운 걸 입으시면 실제 체격보다 훨씬 더 커 보이게 돼요. 그래도 좀 타이트한 걸 사고 싶다고 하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절개가 들어간 니트를 사시는 걸 추천해요.
저 절개 부분이 여유 범위를 확장시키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제가 앞에서 폴라 니트보다는 반폴라 블라우스를 추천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이유인데요. 정말 딱 이너로만 입기엔 괜찮아요. 하지만 얇은 니트라서 안이 비쳐요. 그래서 아우터를 조금이라도 오픈할 때 입는다면 결국엔 또 이너 안의 이너를 챙겨 입어야 하고요. 도톰해서 비칠 염려가 없다면 그만큼 두께감이 있다는 뜻인데, 그러면은 이너라 타이트하기 때문에 배나 기타 붙는 부분들이 신경이 쓰여요. 모델 컷들을 다 믿으면 안 되는 게 저런 모델들과 우리 엄마들의 다양한 신체 사이즈와는 많이 달라요. 그래서 특히 인터넷 쇼핑 하실 땐 마냥 보이는 걸 믿으시면 안 되고 나의 신체 사이즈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해요. 니트는 사실 오프라인에서 쇼핑할 때도 쉽게 입고 벗기엔 신경이 좀 쓰이는 소재라 더욱더 조심하셔야 해요. 이 아이템은 사실 티셔츠라 지금 소개해드리기엔 사실 애매하긴 해요. 근데 또 날씨가 풀리기 시작하면 금방이라 같이 소개할게요. 티셔츠도 사실은 엄마 옷을 사다 보니까 굉장히 까다로운 아이템이더라고요. 마냥 면 소재면 후줄근하게 느껴질 때도 있고 프린팅이 있으면 그게 또 유치하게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 이런 세틴 소재가 좋은 대안이더라고요. 베이직하면서도 분위기를 더해주는 이너로 적합하더라고요. 만약 그래도 나 기본 니트 갖고 싶어 라고 하시면 이런 반소매 니트 추천해요. 완전 한겨울 빼고는 보온성도 유지하면서 훨씬 팔 부분이 여유로워서 손쉽게 아우터들을 매치할 수 있어요. 보시면 일반 긴 니트와 팔 부분만 다른데 몸통은 심플한 핏을 유지하면서도 여유로운 게 느껴지시죠? 이너로 입을 때도 아우터를 오픈했을 때 보이는 몸통 핏은 심플하면서도 움직일 때 팔 쪽은 여유로울 거예요. 이런 니트들도 보시면 팔과 어깨 라인, 옆구리 이렇게 주름지게 디테일이 있죠. 저런 부분들이 단순히 디자인적인 요소가 아니라 더 여유로운 범위를 만들어 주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엄마들은 특히 더 불편하면 절대 안 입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더 신경 쓰셔야 해요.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이뻐도 절대 안 입으시더라고요. 사실 제가 반폴라 블라우스를 추천하는 거지 폴라 니트를 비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런 아이템들은 정말 이너용, 오픈했을 때보다는 정말 그 위에 무언가를 입고 목만 폴라가 보이는 보온용이기 때문에 스타일을 위해 매치하기 위한 아이템은 아니라서 지금 설명하지 않는 거예요. 이 정도의 퍼프, 소매 길이라면 이너용으로도 좋고 단품으로 입기도 좋아요. 하지만 베이직한 아이템이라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카프와 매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블라우스야말로 경조사용 이너로 딱이에요. 목이 올라오진 않지만 저렇게 흔히 시보리라고 말하죠. 밴드 처리를 하면서 예의 있어야 하는 차림에 어울리는 이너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같은 트위드 자켓이라도 티셔츠를 안에 입으면 캐주얼하게, 이런 블라우스를 입으면 편하지만 좀 더 격식 있는 연출이 가능해요. 사실 이런 블라우스는 단품으로 입기엔 추천드리지 않아서 오히려 더 이너로 맞춤이라고 생각해요. 나는 좀 더 과감하고 화려한 스타일도 괜찮아 하신다면 아방가르드 한 스푼 섞은 이런 스타일도 추천합니다. 저희 엄마는 절대 안 입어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스카프 우리 하는 거 생각하면 목 부분의 저 디자인이 그렇게 부담스러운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저는 우리 엄마도 그리고 이걸 보시는 여러분도 더 다양하고 즐겁게 입으시길 바라기 때문에 이것도 추천해 볼게요. 이너로 입으면 생각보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앞에서 밴딩 디테일이 있는 블라우스는 단독으로 입기엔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이 아이템은 단독으로도 이너로도 추천해요. 뭐가 달라서 얘는 단독으로 입어도 추천이라고 할까요? 손목 밴드 부분의 장식 디테일 때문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밴드가 캐주얼하게 보일 수도 있어서 전체적인 디자인과 맞지 않아 보일 수 있는데 저렇게 디테일로 분위기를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비슷한 옷이라도 디테일에 따라 느낌이 확확 달라지죠. 그리고 또 같은 옷이라도 타겟 연령에 따라 절개와 마감이 다 달라요. 이렇게요. 지금 쭉 보여드리는 이 옷들은 다 이너로 가장 베이직한 기본적인 스타일들이에요. 이 옷 같은 경우는 앞에 보여드린 크롭 니트가 부담스럽다 하실 때 선택하실 수 있는 옷이에요. 같은 컬러는 아니지만 이렇게 전도연님 착샷을 보시면 기장감이 느껴지시죠? 단독으로도 이너로도 추천해요. 이렇게 오늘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